안녕하세요. A ONE Institute 안유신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몰라서 도전을 안 해봤거나 어려워 보여서 도전할 엄두를 못 내봤던 그런 physics 관련된 활동을 알려드릴 텐데요. 성과가 났을 때 매우 강력한 효과를 발휘할 수 있는 그런 대회이기 때문에 설명을 잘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디지털 SAT 준비는 이티티 테스트 닷 컴에서 하세요. 하나의 테스트만 풀어보셔도 실제 문제와 얼마나 비슷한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하기 힘든 AP MCQ 문제들, 에이피가 이번에 디지털로 바뀌면서 우리 학생들이 연습할 곳이 별로 없잖아요. 저희 이티티 테스트 닷 컴에서 무료 MCQ 문제를 풀어보시고 채점 결과도 받아보시고 무료 해설 강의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무려 스물여섯 개의 과목이나 오픈을 해놨기 때문에 반드시 연습으로 풀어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준비한 대회는 바로 아이와이피티입니다. International Young Physicist Tournament라고 하는데요. Physics Fight이라는 형식의 물리 토론 대회입니다. 그러니까 리서치랑 debate랑 합쳐놓은 것 같은 그런 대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건 어떻게 진행되는 거냐면요. 이 아이와이피티 측에서 매년 열일곱 개의 주제를 이렇게 선보입니다. 그럼 이 중에서 그냥 딱 하나만, 딱 하나만 정해서 물리학적으로 접근해서 뭐 실험도 하고 이론적인 것도 설명하고 이러는 리서치 기반의 그런 대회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이 주제들이 이름만 들으면 이렇게 이 paper boomerang, 그리고 air muscle, dripping faucet, ruler cannon, 이게 이름만 들으면 표면적으로 나오는 건 재미있는 주제인데 이제 리서치를 물리학적으로 본격적으로 파기 시작하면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 하지만 우리 STEM 계열 안에서도 mechanical engineering이라든지 physics 관련된 전공을 생각하고 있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재미있게 접근해 볼 수 있는 그런 대회입니다. 자, 이렇게 열일곱 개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서 한번 자기가 공부를 해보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본인이 연구한 것을 피피티로 피디에프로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해서 뭐 이렇게 돼서 뭐 얘가 움직이는 걸 보여줬다, 크기를 뭐 점점 다르게 해가지고 여러 번 실험을 이렇게 해봐서 어떤 식들을 이용해가지고 얘가 움직이는 원리를 내가 찾아보겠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거거든요. 그렇게 피피티로 피디에프 파일을 만들고 그리고 그것을 토대로 이렇게 동영상으로 본인이 십이 분 이내에 설명하는 동영상을 만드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그 피디에프 파일이랑 본인이 레코드한 비디오랑 그리고 뭐 이거 contact form, 뭐 이거는 자기 정보 내는 거니까 뭐 신경 안 쓰셔도 되고, 요거 두 개를 준비해서 제출을 하는 거예요. 자, 그렇게 제출하는 것이 첫 번째 라운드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제출하고 나면 여기에서 일곱에서 여덟 학생들을 뽑아서 라운드 투로 올려요. 우와, 이게 무슨 대회길래, 참가자가 도대체 몇 명이길래 라운드 일에서 일곱 명에서 여덟 명밖에 뽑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제 설명을 끝까지 들어보시면 좋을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일곱, 여덟 명이 뽑히잖아요. 그러면 이제 화상 미팅을 하게 돼요. 그 아이와이피티 관계자분들이랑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의 미팅을 하는데 심층적인 질문을 합니다. 자기가 공부한 그 하나의 주제에 대해서만 물어보는 거예요. 막 다른 주제들을 물어보는 것이 아니고. 그럼 자기가 그만큼 준비가 잘 돼 있다고 하면은 그 질문들을 처음부터 디펜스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 여기서 일곱, 여덟 명밖에 안 뽑았었는데 여기서 떨어지는 학생이 거의 없습니다. 한 두세 명만 떨어뜨리고 다섯 명을 뽑는데 이 다섯 명을 뽑으면 이미 미국 대표가 된 겁니다. 그래서 라운드 삼는 이제 international 대회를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라운드 한 번을 거치고 두 번만 거치면 바로 미국 대표가 될 수 있는 그런 대회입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 대표가 됐다고 가정을 해서 대표로 나가게 되면 이제 각국에서 출전을 할 거 아닙니까? 매년 전 세계에서 개최하는 국가가 다르기 때문에 그 국가에 가서 이제 리그를 치르게 되는 건데요. 자, 제가 A라는 국가의 대표 다섯 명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A 국가가 있어요. 그러면 International Competition에서 첫 번째 라운드에서는 내가 역할이 리포터가 되는 거예요. 자, 어떤 특정 주제에 대해서 본인이 발표를 하게 되는 거겠죠. 그럼 두 번째 국가가 이렇게 opponent가 돼서 아, 너 리포트를 내가 한번 봤더니, 그러니까 발표를 한번 보니까 이런 이런 건 잘했는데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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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점이 있는 것 같아 해서 막 허점을 찾아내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국가는 reviewer라고 해가지고 이 리포터가 얼마나 잘했는지, opponent가 얼마나 잘했는지 객관적인 입장에서 평가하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똑같이 세 개의 국가가 role만 바꿔서 다시 하는 거예요. 이번에는 C가 리포터가 되는 거고 A 국가가 opponent가 되는 거고 B 국가가 reviewer가 돼서 이 각각에 맞는 역할대로 또 라운드가 진행되는 거고, 그리고 그 다음에는 B가 리포터가 되고 C가 opponent가 되고 A가 reviewer가 돼서 한 번 더 치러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몇 번을 더 치르게 돼서 국가별로 이렇게 순위를 정하고 상을 타게 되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학생이 나와서 막 발표를 하고 있겠죠. 이렇게 본인들이 만든 PDF 자료를 보고요. 그리고 나중에 심사를 하는데 작년 같은 경우는 싱가포르가 일 등을 했습니다. 이 아이와이피티가 이런 일련의 과정으로 진행이 되는 건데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일 라운드 끝나자마자 일곱, 여덟 명, 일곱, 여덟 팀이 아니고 일곱, 여덟 명의 학생밖에 뽑지 않는데 이거 엄청 힘든 대회 아닌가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일단 내용면에서 봤을 때는 조금 어렵긴 합니다. 그래서 이 출전하는 모든 국가의 학생들이 다른 멘토의 도움을 거의 백 퍼센트 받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마치 아이에스이에프를 준비할 때처럼 멘토의 도움을 백 퍼센트 받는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지금부터 굉장히 놀라실 만한 이야기를 전해드릴 건데 미국 전체 내에서 이천이십오 년에 이 아이와이피티를 제출한 기관의 개수는 저희 A ONE Institute를 포함해서 총 여섯 개의 기관만이 이 아이와이피티에 출전을 했다는 것 굉장히 놀랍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더 놀라운 거를 말씀을 드릴 텐데요. 여섯 개의 기관에서요, 이번 해에 참가한 인원, 그 인원수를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아까 열일곱 개 주제를 보여준다 그랬잖아요. 그게 유월에서 칠월 정도 사이에 주제가 나오는 거고, 이걸 막 연구해서 그 다음 해에 이월이나 삼월 달 이쯤이 데드라인이거든요. 그때 제출을 하는 거예요. 그랬을 때 이 이천이십오 년에 아이와이피티가, 아, 제가 왜 이렇게 계속 시간 끌면서 얘기하냐면 점점 더 긴장감을 드리기 위해서 시간을 점점 끌면서, 그래서 여섯 개의 기관에서 총 지원한 학생이 고작 열다섯 명입니다. 고작 이 열다섯 명이 지원을 해서 아까 일 라운드에서 몇 명을 뽑는다고 했죠? 일곱 명에서 <laughs> 여덟 명을 뽑는다 그랬잖아요. 거의 확률이 오십 퍼센트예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 세 명을 빼뜨리고 다섯 명을 최종 선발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에 이 지원한 학생들 중에 거의 삼십삼 퍼센트 정도의 학생이 미국 대표가 될 확률이 되는 겁니다. 이게 어려워서 이런 것 같기도 한데 몰라서 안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하지만 대학들에서 여기서 이렇게 좋은 성과를 낸 학생들을 엄청나게 높게 평가를 할 거거든요. 자, 미국이 이런 식으로 선발을 하다 보니까 국제대회에 나가서 보시면 일 등 싱가포르가 하고요. 그 다음에 뭐 대만, 우크라이나, 독일 막 이렇게 있고 한국 여기 있네요. 십일 등 했습니다. 심지어는 브라질도 십사 등을 했는데 미국이 어디 있느냐? 이십삼 위, 엄청 밑에 등수에 있죠. 무슨 이야기냐면 여러분들이 지금 뭐 싱가포르에 살고 있거나 코리아에 살고 있거나 하면 대표가 되기 좀 많이 어려운데요. 지금 유에스에이 같은 경우는 등수에서 보여지듯이 그렇게 막 엄청나게 competitive 하다고 볼 수는 없어요. 다른 국가들에 비해서. 그래서 physics에 관심이 있는 학생들은 꼭 한번 눈을 크게 뜨고 준비를 해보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는데 각각 카테고리별로 대학에서는 등급을 매기게 되는데 우리 지금 이 physics 관련된 거는 아카데믹한 부분에서 내셔널급으로 활동하면 일 등급, state급으로 하면 이 등급 뭐 이런 식으로 등급이 정해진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아카데믹한 데서 이만큼의 등급을 받으려면 에이엠씨에서 우삼호 정도 가는 실력이 돼야 되고 막 올림피아드에서 미국 대표 정도 되는 실력이 돼야 되는데 이 아이와이피티 같은 경우는 만약에 이 미국 대표가 된다고 하면 이 정도 레벨의 등급을 받을 수 있는 건데 지금 제가 언급드린 에이엠씨나 올림피아드, 과학 올림피아드보다 경쟁률이 말도 안 되게 상당히 낮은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경쟁률 대비 엄청나게 큰 효용을 가져올 수 있는 그런 활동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현재는 저희 A ONE Institute를 포함한 여섯 개의 기관, 이 여섯 개의 기관만이 자기네들끼리 좀 이렇게 많이 어? 해먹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이 참여하시면 반드시 도움이 되실 거라고 믿습니다. 저희 A ONE Institute와 이렇게 훌륭하신 선생님들과 라이브 온라인 클래스도 경험해 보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